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 여기는 청주인데요. 오늘은 그동안 저 말고 다른 데서 내림굿을 했는데, 보통 내림굿을 한 우리 무당들 사연들처럼 선생님하고 떨어지고, 뒤에 보시는 요 단상은 부천에 있는 이법사라는 우리 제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단상을 제작을 해서 했습니다. 요 단상 혹시 보시는 분들 괜찮으신 분들은 그 이법사 전화번호를 제가 여기 해드릴 테니까 혹시 하시면 시중에서 다른 데 하는 것보다 한 반값 정도 비용이면 하실 거예요. 또 오늘은 여기서 그래도 우리 애기보살, 북한에서 온 애기보살 현씨, 현보살 전환맞이 신령님 맞이 새로 만든 단상이에요. 뭐 그릇도 변변찮고 제기도 없고 해서 이렇게 조촐하게 오늘 신령님 맞이하는데, 이 단상 제작하는 비용은 음, 시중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디 가구점이나 싱크대 맞추는 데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부천에서는 이법사가 어, 여러분들에게 본인의 가지고 있는 기술 재능 기부하는 마음으로 저렴하게 시공을 해준다니까, 혹시 새로 단상을 만드실 분, 이사가서 단상이 필요하신 분은 이법사에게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현, 현보살 전원맞이 하는 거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해드리고, 터맞이, 저는 사실 점안식이라는 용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무튼 터맞이, 신령님 맞이 어, 잠깐 하겠습니다.